이번에는 사고 직전에 비행기 항적도 살펴보겠습니다. 조류와 충돌한 것으로 보이는 오른쪽 엔진뿐 아니라 왼쪽 엔진도 문제가 있었던 흔적이 확인됐습니다. 만약 이런 상황이라면 조종 불능 상태로 이어지고 폭행 과정에 비정상적인 항적을 보인 게 설명이 됩니다. 방준원 기자가 전해드리겠습니다.
사고기 오른쪽 엔진에서 불꽃이 튀고 곧바로 하얀 연기가 이어지는 모습. 조류 충돌 순간으로 주목돼 왔습니다. 하지만 시선을 왼쪽 엔진에 맞춰보겠습니다. 화면을 정밀 분석해보면 불꽃이 미세하지만 분명히 보입니다. 오른쪽과 크기만 다를 뿐 색깔과 퍼짐이 거의 동일합니다.
몇 마리가 오른쪽 엔진으로 좀 많이 들어갔을 것이고 그중에 뭐 일부는 동체를 또 쳤을 것이고 한두 마리가 그러면은 왼쪽 엔진에 들어갔을 것이다.
네. KBS는 현직 조종사와 전문가 두 명에게 영상 분석을 의뢰했습니다. 왼쪽 엔진도 조류가 충돌했을 가능성이 크다는 데 의견이 일치했습니다. 엔진 출력이 전부 상실됐는지 일부 상실됐는지는 불확실하지만 양쪽 엔진 모두 완전히 꺼졌다면 사실상 조종은 불가능해집니다.
자동차 운전하다가 엔진을 꺼버리면 운전대 스티어링이 반 바퀴 돌다가 서버립니다. 굳습니다. 그것이 유압입니다. 비행기도 그거랑 비슷합니다.
조종간이 한번 멈추기 시작하면 수동 조작도 사실상 불가능해집니다.
십 분, 십오 분 만에 굳어지는 걸 확인했고 선회 자체가 안 됩니다. 두 사람 힘으로도 안 됐습니다. 저희들이 해봤는데.
복행 과정에서 비정상 항적이 확인된 것도 양쪽 엔진의 동시 고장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KBS 뉴스 방준원입니다.